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색다른 테마가 더해진 정말 특별한 여행이 열린다고 해서 제가 얼마나 설레고 왔는지 몰라요.
<laughs> 네. 아, <laughs> 네.
어떤 여행이에요?
저희 오늘 서귀포 건축문화기행이라고 또 그 건축물에 담긴 여러 가지 자연, 역사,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문화기행형 관광입니다.
건축문화 기행이요. 말 그대로 정말 건축과 문화를 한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아, 너무 기대돼요.
아.
응, 응. 안 나오셨던데?
안녕하세요.
응.
아, 제주는 어떻게 집을 지어 사는지 그런 게 너무 궁금해서 해마다 다니고 싶어요.
근데 제주 겉모습 아니고 속에 좀 그 속 알맹이 같은 거를 좀 느끼고 싶어서 여기 참석하게 되었거든요.
그걸로 들어오죠. 그 양사수지 가미가제가 그러니까 태평양에서 비행기 내려서 그거 생긴 게 아니고요. 우리나라에 100년 집에 봤습니다. 98년 100년 집에 왔는데 레일이 깔려져 있었어요. 그 영토 확장이 어느 쪽?
영토 확장.
일본이 여기 완전 요시화시킬 때 만들어진 게 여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앞에 보이는 오늘 건축물로 왔던 주된 게 뭐냐면 앞에 지금 선생님 보이십니까? 저기 하나. 저 앞에 계속 보이죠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유기엄체. 숨기는 공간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19기가 등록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철근 형태라든지 그런 거 제가 건축주로 왔으니까 그런 거 보여드리고요.
그러니까 일본이 패망하고 여기 있는 모든 전쟁 물자들을 모아놓고 다 폭발시켜요. 참 그 당시인데 1945년도잖아요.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대단하다고.
이 모형이 아직도 여기에 있다는 거는 너무 가슴 아프지만 전달해주는 건 딱 하나인 것 같아요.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.
이거는 그냥 다듬어서 그냥 올려놓는 거. 막 이거는 허튼층 쌓기. 또 3층 높이에요. 그러니까 석조 건축물로 3층 정도 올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그래서 유치원 그리고 학교까지 해서 다 이제 마을 주민하고 상생하면서 지냈던 공간이 여기입니다.
그냥 일반 집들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시멘트하고 요 제주도 돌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게 좀 색다른 것 같아요.
1955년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. 가공에 의해서 다른 층 쌓기 한 건 거의 없어요. 이 석축을 쌓을 때 시방서에 석축을 쌓을 때 3척, 하루에 3척 이하를 무조건 쌓아라.
응, 응.
기가 없어서 삽질을 한 거잖아, 모래를.
삽질로.
그래서 담아놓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.
응, 응.
제주도 하면 자연 생태만이 있는 게 아니고 자연 생태나 모든 건축이나 모든 요소들이 뭐를 위해서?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
이 석조 건물이 그냥 제주의 자연석이 아니고 이렇게 주민들이 깎아서 동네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건물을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요.
이빨이 땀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빨에 땀이 잘 자랍니다. 아, 저 소나무 밑으로 다 오세요. 이제 하고 또 젊으신 분들은 이걸 잘하신 다음에 자기 업으로도 연관시킬 수 있는 개념에 대해요.
참 역사와 그 아픈 기억들이 전부 남아 있어서 참 의미가 있습니다.
어저께가 저 관광 도순팀 쪽, 그러니까 관광 뭐죠?
서귀포를 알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.
이 개발 상품 하는.